안녕하세요. 오늘은 천체 사진과 약간 동떨어진 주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최근 에이아이로 동영상을 만들어주는 Luma Dream Machine을 천체 사진 촬영 과정에 적용해 봤습니다. 드론 효과, 그리고 기존 사진에 적합한 새로운 이미지 생성, 그리고 텍스트만으로 동영상 생성, 그리고 촬영한 천체 사진의 공간감 효과 주기를 적용해 봤습니다. 짧은 기간 Luma Machine을 사용해 본 결과를 요약하면 천체 사진 촬영과 같은 특정한 주제의 영상을 생성하기 위해서는 적절하게 준비된 사진 자료가 필요하고 생성된 영상을 보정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춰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극사실적인 천체 사진은 에이아이 기술로는 표현할 수 없고 과학적인 기반이 깨질 경우에는 영상의 의미가 없어지기 때문에 천체 사진 자체에 이런 에이아이 기법을 적용하는 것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단지 관측 분위기를 영상으로 촬영하지 못하고 사진만 있는 경우 사진을 짧은 동영상으로 제작하는 것은 어느 정도 가능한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음, 일부 사람들이 극찬할 정도의 에이아이 기능은 이번엔 체감하지 못했습니다.